안녕하세요. 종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뭐 매학기 종강을 하기 때문에 뭐 거기에 대해서 특별한 의미가 있는 건 아닌데, 이번에는 코로나 삼 년 동안 그 답답했던 시절을 좀 그 벗어나서 사실상 유월 일일부터는 뭐 격리도 해제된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새로운 의미의 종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처음에 이번 학기에 개강할 때는 이게 과연 얼마나 적응을 잘 할 수 있을지, 뭐 가르치는 사람이나 배우는 사람이 서먹서먹하게 오랫동안 그런 상태가 이어진다고 하면 이게 서로가 불편하거든요. 그런데 그런 걱정은 한 이 주에서 삼 주 지나니까 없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종강은 이번에 축제, 그리고 뭐 소규모 체육대회, 그리고 엠티, 그 다음에 리더십 트레이닝이요. 자, 엘티를 통해서 많은 학생들, 그리고 교수님들과 교직원분들께서 다 친밀하게 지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우려했던 뭐 대형 안전사고와 같은 그런 안타까운 일은 다행히 안 벌어지고 있는데, 지금 이 영상을 치-, 그 촬영하고 있는 시점이 오월 지금 말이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 이제 종강은 한 이 주 정도 남았고, 만약에 길게 좀 학사 일정이 좀 그 늦게 끝나는 종강, 그 개강이 늦게 끝나는 학교 같은 경우는 유월 셋째 주까지 가는 학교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성적 처리를 다 하면 아마 칠월 일일부터인가 시작인 것 같은데요. 이 종강이라는 게 뭐 이게 원래는 학생 입장에서는 빨리 종강을 하는 게 좋은데, 막상 종강을 하고 나면 이제 내가 앞으로 방학 때 뭘 해야 될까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하죠. 그래서 이제 종강이 되기 이 주일 전 정도, 즉 기말고사 되기 전에, 그러니까 첫 번째 기말고사 보기 전에 내가 이제 그 여름방학을 어떻게 보내야 될 건지에 대한 계획은 좀 마련이 돼 있으면 좋죠. 물론 이제 계획을 세운다고 해서 그걸 다 지키는 건 아니고, 계획 없이 사는 게 <clears throat> 어쩌면 더 그 좋은 그런 사람들도 있거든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래서 계획이라는 게 뭐 저 같은 경우는 방학을 항상 한 가지만 잘하면 성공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한 가지가 어떤 것이든 간에 이 할 수 있는 것이면 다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만약에 이제 아르바이트를 구하실 분이라면 이제는 방학만 아르바이트 하는 사람을 구하는 시대는 지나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장기적으로 아르바이트 할 수 있는 뭐 시간과 요일, 조건을 다 맞춰서 지금부터 열심히 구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기숙사라든가 자취, 그리고 하숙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이제 원래 집으로 돌아가실 분들이 있을 텐데, 그런 분들은 뭐 짐을 미리 싸서 보내거나 뭐 여러 가지 해야 될 일이 있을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종강을 앞두고 기말고사 열심히 공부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종강 이후에 내가 뭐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한 번쯤 돌이켜볼 수 있는 시간이면 좋겠습니다. 뭐 이천이십삼 년도 일 학기 종강에 관련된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